이거 진짜 맛있어, 꽃티같아데요게그지 음, 너무 맛있는데? 하나 아, 더 먹을래? <laughs> 더 먹을래? 설탕 만드는 거래요. 설탕 응. 위에는 설탕, 사탕. 설탕을 내가 뿌리는 거 찍어. 너무 설탕은 너무 맛 없는데. <laughs>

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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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laughs> 찐, 찌는 거네. 찌는 거네. <laughs> <laughs> 와. 우전병이 아, 그지를 만들어 놨어. <laughs> 완성. 올려. 저, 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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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 네, 떨어진다. 오케이. 점도 5번 여기다 올려 줘. 여기 얼마예요? <laughs>

나 먹어 보세요. <laughs> 언니 근데 이거 옆으에서잘안 나온다. 그렇지? 영가안 나와. 옆구리다는데. 그래서 언니. 응. 또 먹어. 밑에 <놀람> 바로다리에. 야, 너 이거 하나 갖고 가서 먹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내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맛 <좋아한다. 웃음> 다 혼자 먹었어 몇 개째? <laughs> 기다림과 맛있어 몇 개째 먹는거야? 세 <laughs> 개째? 근데 그냥 꼭 와서 먹어봐야 돼요 이거 맛있어 말로... <laughs> 무슨 맛? 약간 부드럽고 엄청 달지는 않고 건강한 바나나 맛 근데 엄청 바나나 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건 맛이야 즐겨야 돼 아니, 순환하다. 순환하다. 다 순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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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하 이제 그만해요, 그만. 두껑 덮어요. 두껑 덮어요. 너 덮어야돼요. 근데... 체리처럼 귀여운거 했네. 작가님 지금. 귀여운거. 1분 기다리는 된다. 1분? 또 먹어. 기다린다. <laughs> 기다린다. 이다동안안 계속 먹어. <laughs> 다 먹으려. 너무 많이 만들었어. 됐나 보다. <laughs> 베리 타 오. 그 다음에 들어. 어. 예쁘게 아, 나것같어 들어. 들어. 그냥. 그냥 들어. 들어. 랄랄라. 그냥 들어. 들 들어. 랄랄 들어. 랄어어 좋아요. 네. 들 들어. 들 들어. 들랄 들어. 진짜 뜨거워 음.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나 너무 좋아해 음. 잘 써요 저기 거 저기 먹어 아네다 먹겠네 더워 더워 여기가 좋다 끝났으니까 다른 데로 이동해 또 먹어 자 어. 잘했어 음 귀여워 맛있어 <laughs> 할 때. 아난 독침 쏘는 건줄알았어 오리지널 아 네네, 네네, 와봐. 아무 냄새도 안 나요. <laughs> 어 아! 어. 이 어이, 어이. 이거 뼈좀 나왔지. 준다. 어, 음, 고다 Thank 고맙고 t 마 a Thank you. Thank you. Thank 신 o u Thank you. Thank y 하 u Thank y 이거 한국보다 맛있어요 Thank you. 요 먹어봐 <laughs> 맛 물어뜯어요. 맛있고 맛. 우와 저기 강에 가보고 싶어. 배배배 있어요. 배 타는 거. 오빠 오빠 이리 와봐. 타도 됐나 봐. 코코넛. 낙라이 낙라이. 이제 원조 코코넛이다 오리지널. 와. 내봐. 내지겠다. 내. 와내 라면 공기 줄어들. 이거 이거로 이거로. 신이여. 감 ơn cái này nếu mà ăn cái này thì cạp ăn cái này cái thì... cơm <g my lord> dừa. <gryllion dude> <laughs> <indicated of disappears> <grassroots> dừa nó có cái gì kia có dừa đó. <laughs> đó. Tại vì trái nhỏ kia mấy ba còn này dừa. Vừa lớn nhỏ cũng ba để chút chặt lại. có này còn Đó. Đây là bao mùi dứa nha, nó sẽ hơn mùi dưới. 10 dưới. Đây. Thế mùi, mùi dưới thôi. Đẩy nước ở trên giờ. Dưới, bằng này. Anh có tin lên tặng phát Anh thử một phát không anh? Không, không, không phát được. <laughs> phát. thử đây. đấy cái. này, là dừa gì anh? À cho ngon. À, cái mồm, em lấy cái cho bạn. Là cái mồm mà cái này. Em, cắt nhỏ ra mỗi người khúc. Cho vào đây cái ừ. Ừ. Cắt đôi nữa đi anh. Đông người nhà đông con nó. Gì là? Cho vào cái bột nó

이나이반이리입입입 입. 콩콩. 어야 이거 바나나 케이크야. 어때? 이건 괜찮지? 뭐예요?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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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놀람> 야야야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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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러워 아. 배려. 언니언니 언니가. 언니기언니기다니가 언니가. 언니가. 니아니야저거가는건아니야이 너무 무서워. 그래서 뭐 야시장 가들 아, 야시장 가고 코코넛이래요. 코코넛. 여기 뭐 아래도 코코넛이요. 보이지? 뭐물 까만 색깔 거물 코코넛. <웃음> <웃음> 여기서 뛰어내려가면 이제 안에 다 코코넛이에요. 이러, 이런 이런 곳에 오면 우리 여기 이런 거 체험할 수가 있어요. 코코넛. 이살 전혀 안찍는 맛? <laughs> 어! <웃음> 살 전혀 안찍는 맛! 먹었던 먹어도 살 안쪄요 좋아요 맥주사는 지금 특색 먹었던 먹어도 살 안쪄요

너. <laughs> 조심해 너또 울어 너 그러다 일로. 네 무서워. <laughs> 일로 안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챙겨줘야 돼 울어 얘. 야. 이러다 운다니까 맨날. 원래. 그때도 <laughs> 아? 너 그거 타다 울었잖아 그 위에 그거 <웃음> 뭐야. <웃음> <웃음> From the ones I've loved before, maybe if I put them together. 괜찮 진짜 저렇게 하는 거야? 해 봐, 언니. 빨리 해 봐. 유트라. 만 명. y 아한 내가 한국 양말 찾. 내 한국 양말. 내 한국분. 제레이. 제 n 앤 엔진 플레이리. 저기 카라이보 하 어, 아, 에 아, 이따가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옷을 갈아입가고오근 이거 할 빨리 식사하고 이동해야 되라고... 요 아, 나 이제 더 이상 아기 못 들어갔는데... 저 <laughs> 이제 아기 더 이상 못 들어가요. 그새우 애들... 몇 개월이에요? <laughs> 이제 한 4개월 됐어요. 어제 날은 4개월 못 들어갔는데, motor, pintu yang ini 엄마, 아, 무서